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며 그를 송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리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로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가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을 나를 건지셨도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셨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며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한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꽃을 보시고 꽃 색깔을 보시고 모양을 보세요. 색깔과 모양을, 또 그 향기. 이거 하나님께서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아름답게 색깔과 꽃잎 하나하나며 그 꽃 숯을 하나하나 지금 피는 과정도 보세요. 피는 과정도 얼마나 세미하고 오묘한지. 너무 예쁜데 제가 꽃들에게 예쁘다고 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더 예쁘다고 말을 해요. 꽃들도 혼이 있어요. 그래서 혼의 세계에 가면 꽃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바다도 있고 하늘도 있고, 얘네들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식물들도 동물도 혼이 있다는 것. 사람은 육과 혼과 영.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묘막측하게 지으셨다 하셨죠. 저는 시체 해부를 해봤습니다. 인하대학교에서 시체 해부를 했습니다. 얼마나 우리 몸에 모세 혈관 같은 실오라기 명주실 같은 혈관이 우리 몸을 보호하고 있어요. 완전히 다 감았어요. 칭칭 감고 있습니다. 빈틈없이. 그래서 모든 신경들이 살아있고, 신경 하나 건들면 여러분 시큰시큰하죠. 이거 모든 것들 신경이에요. 이 날마다 아름다운 꽃을 보고 향을 맡고 하나님께 향기로운 이 꽃꽂이도 제사입니다. 예배예요, 예배. 예배 시간이면 이 모든 성물이, 예배 모든 성물이 성전 안에 있는, 저 여러분 성전 안에 있는 꽃꽂이 다 하늘에 상달됩니다. 이대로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요. 올라가는 게 보여요. 뭐라고 말하죠? 들린 바, 들, 들려요, 들려. 들린 바다요, 들린 바다. 그래서 우리도 날마다 그, 예, 그렇게 기록되고 올라갑니다. 늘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